특별한 날, 날 누구보다 빛나게 해주고 싶은 마음은 알겠어. 근데 현실이란 게 있잖아. 왜 자꾸 현실에서 어긋나는 소리만 해.
우리 현실이 뭔데?
우리가 막 부자도 아니고 그냥 평범한 사람인데 적당한 선에서 하자.
적당한 선? 우리가 부자는 아니지만 그렇다고 못 버는 것도 아니잖아. 한 번뿐인 결혼식에서 우리가 하고 싶은 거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근데 그게 돈이 몇 배로 든다잖아. 그리고 난 그런 거 안 해도 되고.
혜원아, 나 결혼식에 대한 로망이 있었어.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랑 결혼하는 그 순간에 내가 좋아하는 장소에서 행복한 것들로만 꾸며진 그런 상황을 꿈꿨다고. 응?
알았어, 오빠. 그럼 우리 예산을 한번 짜보자.
응?
아니, 자꾸 비싼 꿈을 실현시키고 싶어 하니까 예산이 얼마인지 정확히 알아야지.
그래, 이런 거 좋다.
자, 내 거.
혜원이가 똘똘하네. 어.
오빠도 보여줘.
응? 여기.
쟤 딱 봤을 때 이백밖에 없을 거야.
십오만 원.
뭔데?
이백만 원!
나, 나 진짜 이제 누가, 나 누가
이백만 원! 와, 맙소사.
고살이야.
들어오나 봐, 나도.
<laughs> 오빠 조심해요. 뭔 소리야.
내가.
이백으로 뭐. 그러니까 버는 대로 쓰고 버는 대로 쓰고.
지금 저렇게 하자고 하고 있는 거예요?
육천오백.
이백?
응, 이백.
화가 치밀어 올랐죠. 아니, 오빠 월급 사백 정도 되잖아?
응.
그동안 다 어디다 썼어?
음, 나 하고 싶었던 거 하고 우리 놀러 다니는 데 쓰고 그랬지.
아,
아,
그거 뭐 하자는 거야?
그럼 스몰 웨딩이랑 드레스는 어떻게 하려고 했어?
아, 그거는 대출 받아서.
어떡해.
아이고야.
아니,